아, 이렇게 재밌네. 나만 재밌어.
하지마! 시끄러!
시끄러운 거.
이 흥쿠가.
한국에 한국이 뭐가 더 편한지 모르겠어.
아, 인정.
선택도가 더 좋은 것 같은데 더 문제야. 더 문제.
정확도도 안 좋아.
음.
정확도 엄청 안 좋아, 흥크기.
아니야, 괜찮아.
흥크기 정확도 안 좋아. 정확도 팔십이야.
그래서 좋아?
야, 나 정확도 백짜리 총 하나 있다?
내 에이케이도 팔십이야.
나 정확도 겁나 높은 총 하나 있다?
야, 뭐?
알려줄까? 스나이퍼. <laughs>
예, 예, 예.
왜 안 들어오냐, 사람이? 아, 일단 우리끼리 하고 있... 아니다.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나오겠지.
언젠간 오겠지.
맞아.
언젠간.
언젠간.
아, 그래, 언젠간.
한 삼십 년까지 올 거야. 언젠간. 나나나나.
꿀잼 보장이라고 써놓을까?
꿀잼 보장. 근데 꿀잼이 아니면.
아, <laughs> 알았어.
꿀잼 보장하지 마. 우리 망할 것 같아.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싫다고. 예.
아, 정말.
예.
밥도둑.
레알 밥도둑.
레알 밥도둑.
리얼 밥도둑.
아, 리얼 밥도둑.
멋쟁이 계정 쌤 치고 싶다.
죽을래?
말도 안 되지. 칸! 칸에 들어오면 클가 먹고 바로, 바로 방피한데 너무 무서워. 아, 레드클 부럽다. 언젠가 나도 레드클 들어갈 거야. 언젠가. 아, 좋은.
레드클 망했을 때.
<laughs> 멋이 좋은디. 그때는 뭐가 들어갈까? 그때는 응, 그럴걸.
머시동인지 성인클 아니야? 아닌가? 아닐걸?
피암.
아니, 그냥 우리끼리 하고 있자.
그래. 사람 기다리면 우리 죽어. 지금 방송 켰어?
켰어, 켰어.
응?
켰다고. 우리 좀비전 협, 협전이지. 일단 협전 한 판 하자.
응. 응.
아, 왜?
알겠어.
Come on.
Come on, come on, shake it.
하지마. 욕은 나쁜 거예요.
야.
왜?
<laughs> 야, 찔리지도 않니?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laughs> 아니, 찔리지도 않구나. 나 아홉 마리만 죽일래.
아, 그래도 여기선 안 하지. 내가 먼저 갈 거야. 아, 내가 먼저 갈 거야.
아홉 마리까지만 죽일게. 아야, 미친놈아. 이 치즈 빵 거야. 니부터 죽여. 니가 다 죽여. 그리고 네 마리 남겼을 때 줘. 네 마리.
이응.
아.
세명, 세명 하면 죽여버린다.
세 명 갈 수가 없어. 너 스나라서. 먹고 싶어도 못 먹어.
꺼져.
오, 잠깐만, 장전.
Get out.
장, 얘들아, 장전, 장전 매너.
Get out.
장전 매너.
내 거라고! 어.
에?
여기 팔이. 뭐 하는 거야?
너 피 이백이십일이지?
이백사.
왜?
왜?
한 대 맞았어?
팔렙이야? 아니? 나,
나 팔 렙인데 이백.
넌 군캐잖아.
아, 맞다.
난 분대 쓰고.
분데스 체력 높던데.
그렇다 쳐.
아, 그렇다 쳐. 그건 네가 다 죽여. 야, 나한테 끌고 오지 마.
어야, 나도 위험했어.
오야, 뭐야, 뭐야, 뭐야.
수고해.
<laughs> 바로 앞에 애들 있네.
내가 유인한 거였어.
아, 죽을래? 감히 나를 제물로 삼아?
아! 야, 우리 처음부터 망했다.
난 안 망했는데? 이렇게 인기 많냐, 너?
나도
아, 잠깐만, 렉 너무 걸리는데?
나도야.
Oh yeah, fantastic, oh baby.
예. 어, 너무 너무 심각했는데? 너무 맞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야, 내가 똥돼지 할까?
내가 똥돼지 할래.
내가 똥돼지 할래.
내가 똥돼지 할래.
내가 똥돼지 할래.
나 이미 맞았어.
야, 네가 짤짤이 맞고 그 짤짤이 다 맞고 네가 그 똥돼지 해. 너 포인트 없잖아.
그래.
엄청난 설득력.
왜 니한테 가냐?
야야, 빨리 죽여.
죽였어. 야, 씨발. 어.
죽을래?
하하. 누가 욕을 했어. 와, 너 여기서 죽는 거 아니지?
어, 어, 너님이요. 아, 잠깐만, 나 여기서 안 죽어. 죽을 것 같아!
한 대라도 맞으면 진짜 죽일 거야.
나 한 대 안 맞았어, 괜찮아. 아, 두야, 나 어그로 나한테 끌리면 너 죽여버린다, 진짜. 아, 야, 하지마. 하지마!
야, 나도 한 대 맞았어. 이 판 그냥 좆된 거 같아.
아, 괜찮아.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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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역시 나한테, 나한테 협조는 아니야.
너 부활 안 되는데.
나한테 좀비전이었어.
나는 죽여버린다, 진짜로.
아, 안 나가.
한 명 죽이면 너 살릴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나 피가 칠이야.
<laughs> 아, 역시 나한테 협조는 아니야. 협조 너무 못생겼어, 애들이. 물론 난 더 못생겼지만.
오, 노!
역시 우리한테 좀비전이야.
아, 우리한테는 좀비전이지.
응.
협동전은 아니었어.
응. 그러지 않았어.
아, 아.
우리한테 우리 삼 단계가 최대야. 나 사 단계인가? 너 사 단계.
나 육 단계.
미쳤네. 엄청 장인을 만났구나.
뭔 소리야? 와, 진짜.
멜크를 만났나 보네.
아니야, 멜크 십삼 단계야.
그렇겠네. 하긴 멜크 아저씨는 아저씨래.
하나.
히트 히트도 돼 해야지.
하나, 둘, 셋.
셋.
아, 못 만났어.
심각하다. 어떻게 안 만나니?
하나, 둘, 셋.
둘, 셋.
심각하다.
우리 이렇게 따닥따닥 찍자.
현태태태. 아, 와, 역해 삼 레벨 뭐냐?
자연스럽게 광고를 해야겠어. 안녕하세요.
역해 삼 레벨 뭐냐?
나?
아니? 어떤 사람 역해 삼 레벨? 오야, 나 위에서 태어났는데?
아, 좋겠다. 그럼 좀비 되라.
응, 아니야.
내 앞에 있는 얘가 좀비가 됐네.
넌 준비가 안 됐다는 거네. 너도 준비가 됐다는 거네. 아니네? 빨리 올라와, 임마.
올라가고 싶어, 임마.
뭐? 방금 욕한 거니?
아니, 임마.
나 이 녀석을 밟고 올라가야지! 여호! 초보 뭐?
뭐야?
초보라니. 내가 초보라니.
게이드.
<laughs> 안 게이드?
여기서 막아줘야지. 아주 얍삽하게.
좀비 안 오는데? <laughs>
아니, 너무 잔인해.
얘네 이제 죽는다?
어, 뭐야. 한 명 올라왔네.
죽여! 죽여! 아, 도야, 나 렉이 너무 걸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삼, 넷. 아. 하지 마.
하고 싶어.
하지 마.
할 거라고. 어, 나 두 대나 맞췄다.
하지 마.
이 에케엠으로.
난 구경해야지. <laughs> 죽여줘요, 일 층. 아, 뭐야. 그런 건 말하는 게 아니야. 너도 말해줄까? 야, 야, 쟤 어디 있는지 찾아. 야, 저 피 어디 있는지 찾아. 피 어딨냐, 그?
뭐?
피 일사이 그 좀비인데 왜, 왜 죽여달래?
우리 보고 죽여달라는 거 아니야?
쟤 뭐야, 쟤? 아, 쟤 죽여달래. 저 숙주 좀비 죽여달래. 지 죽여달래. 응, 안 가?
왜? 나도 안 가. 아, 눈알, 눈알 너무 아파.
갔다가 죽는다.
그러니까 딱.
응, 쟤한테 죽거나 아니면 쟤 옆에 있던 애들한테 죽거나야. 와우.
박정희 일, 이, 삼, 사? 어디서 들어봤는데.
어, 나 떨어질 뻔했어, 와.
박정하구나. 떨어지지 그랬니?
아. 떨어져라. 네, 너를, 너를, 너를 밀려가는 건 절대 아니야, 저거야.
어, 뭐야, 방금 소리 다 뭐야? 응? 너무 노잼이야. 나 나대야겠어, 아래층에서.
쟤 왜 저래, 자꾸. 죽여달래.
아래층에서 나댈까?
어차피 숙주인데 죽여달래. 봐봐, 숙주 옆에 좀비 한 마리 지키고 있는데 죽여달라니. <laughs> 죽었다. 저건 질겜이 아니야. 어, 야, 얘 죽었어! <laughs>
나 이십 초, 나 이십 초 되면 바로 나댄다. 뒤질 리가 없다. 야, 우리 나대자.
쟤 쓰나 쏘다가 죽었어.
어, 여기다 나대자.
<laughs>
따라와.
안 가?
아. 아, 너 어떡해.
아, 이제 나대자.
원래 노란인데? 스킨 점수 십 점.
아, 나 예술 점수 백 점. 어떤 사람 세개 바뀌라는데?
나 봤어?
아니, 너 너무 멀리 있어서 못 봤어.
한 명 죽인 거 봤어. 하, 내가 여기서 했지.
도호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응, 맞아. 내가 진짜 무빙을 해가지고 투투투투 마지막에 통통.
네. 어, 잠깐만, 나 이거 음, 방송 좀 껐다 다시 켜야겠다. 렉 너무 걸린다. 최적. 기모레.